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FAT 일 급 기출문제 제일 회의 실무이론평가 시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회계의 기본 목적을 가장 잘 설명한 것. 자, 기업에서 단순히 장부 정리하는 것을 회계라고 하지는 않겠죠. 뭐 단순히 장부 정리하는 건 뭐 북일 것이고, 그다음 기업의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하고 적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회계의 기본 목적이겠네요. 맞고요. 그 다음에 기업의 과세표준 결정이 주된 목적은 아니겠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수적인 목적에 뭐 과세표준을 결정하는 자료가 되기도 하겠고, 그 다음에 기업의 재무상태만을 파악하지는 않겠죠. 재무상태, 뭐 경영성과 다 파악할 겁니다. 이 번이 틀렸네요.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에 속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거, 뭐 이동통신업계 회계처리 기준 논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밑줄 그은 말은 자산으로 처리한 뒤라고 돼 있으니까 뭐 다른 내용을 쭉 몰라도 이 중에 자산이 뭐냐를 찾으면 되는데, 선수 수익은 부채고 선급비용이 자산, 임차료는 비용, 매출액은 수익. 그러니까 자산은 딱 이 번 하나밖에 없네요. 내용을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케이티에프는 기존 보조금과 달리 가입기간을 예상할 수 있고, 중간에 뭐 지금 이 내용을 이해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위약금도 받는 의무 약정 보조금을 투자비나 연구개발비처럼 자산으로 처리한 뒤에 상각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러니까 의무 약정, 어, 보조금을 줄 때는 종전에 그냥 돈을 주면 그냥 다 비용 처리하고 뭐 뭐라고 했겠어요? 뭐 투자 촉진비, 뭐 판매 촉진비, 광고 선전비 이렇게 다 비용 처리했나 보죠. 근데 지금까지는 소비자에게 십팔만 원의 보조금을 주면 해당 월에 한꺼번에 돈 줬을 때 다 비용 처리했나 봐요. 근데 앞으로는 이 비용을 이십사 개월간 칠천오백 원씩에 나눠서 처리하겠다. 그러니까 돈 주고 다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일단 자산으로 잡아놓고 그 기간 동안에 계속 비용 처리하겠다는 얘기네요. 케이티에프 관계자는 수익 비용 대응의 원칙을 따르면 조건부 보조금은 자산이 될 수 있어 비용도 나눠서 처리하는 게 맞다고 설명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보조금을 줄 때 모두 다 비용 처리했었는데 이제는 이걸 자산으로 잡자. 그럼 미리 돈 준 거잖아. 선급 비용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볼게요. 영업이익은 얼마인가 계산하라고 돼 있네요. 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은 어떻게 계산해요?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고 나온 이름이 매출총이익이고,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요게 영업이익이 되겠네요. 이 정도 다 암기하셔야 되겠죠? 자, 매출액 찾을게요. 매출액은 십만 원, 매출 원가 사만 원, 이걸 빼면 매출 총이익은 육만 원, 판매비와 관리비 찾으면 되겠죠? 대손상각비가 판매비와 관리비고요. 이자 비용은 영업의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답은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결산일 현재 매출채권에 관련된 자료고 결산일의 회계처리로 옳은 것. 매출채권이 삼백만 원 있고 결산 분개하기 전에 충당금이 칠천 남았고 일 퍼센트의 대손을 예상한대요. 많이 보셨던 거죠. 매출채권 잔액에다가 대손을 얼마를 추정했냐면 일 퍼센트를 추정을 했네요. 그런데 뭐가 남아있어요? 충당금이 남아있죠. 남은 칠천 원을 빼. 이게 추가로 설정해야 될 금액이 되겠죠. 답은 여기가 삼만 원쯤 되니까 이만 삼천 원. 이게 추가 설정해. 그럼 차변에 대손 상각 비용 이만 삼천 원, 대손 충당금 이만 삼천 원. 이렇게 결산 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가나의 내용으로 옳은 거. 건물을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할 목적으로 갖고 있대요. 판매할 목적으로 갖고 있는 자산 무슨 자산이야? 재고자산이죠. 그 다음에 장기간 사용할 목적으로 갖고 있대요. 뭐야? 그럼 영업, 영업, 영업활동에 쓸 자산이니까 유형자산이라고 분류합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육 번 무형자산을 고르래요. 뭐 이것은 뭐 당연히 다 알고 계셔야 되겠죠. 특허권, 영업권 무형자산이고 산업재산권이 무형자산입니다. 장기 대여금은 투자자산, 기계장치는 유형자산, 매출채권은 당좌자산입니다. 설명드릴 거 없고 칠 번 볼게요. 사월 일일에 일 년분 보험료 백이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이렇게 했네요. 사월 일일부터 보험기간이 일 년치니까 내년 삼월 삼십일일인가 봐. 이렇게 바뀌었죠. 내년인데. 자, 그래서 보험료라고 모두 다 비용 처리를 했네요. 보험료는 백이십만 원. 현금 자산 나갔고 이렇게. 근데 이것이 이제 내년 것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내년에 해당하는 부분 삼 개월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만 원인데 곱하기 십이 분의 내년 거 세 달치 계산하면 삼십만 원입니다. 한 달에 십만 원씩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전부 다 비용이 되면 안 되니까 내년 거를 취소시킬게요. 보험료 내년에 해당하는 삼 개월치. 그리고 보험료를 어떻게 됐어요? 미리 다 줬죠. 비용 처리했잖아. 성격이 선급금의 성질을 갖네요. 선급금의 성질을 갖는 자산을 만듭니다. 그런데 비용과 함께 인식합니다. 그래서 선급 비용이라는 자산이에요. 비용이 아니라 삼만 원 이렇게 기말에 해야 될 회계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부가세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거. 일반 소비세, 소비형 부가가치세, 그 다음에 전단계 세액 거래 공제법이 아니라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쓰고, 그 다음에 소비지급 과세 원칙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틀렸네요. 그래서 어, 해설해 보시면 우리나라 부가세법의 특징 쭉 정리가 돼 있죠. 한 번만 보고 갑시다. 첫 번째가 국세라고 돼 있네요. 부가세는 국가가 부과하는 조세입니다. 그래서 국세가 맞고요. 그 중에 일부분이 지방세로 나눠지니까 뭐 그런 표현을 쓰진 않지만 국세 및 지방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소비세, 일반 소비세라는 뜻, 소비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죠. 그래서 면세라고 규정된 걸 뺀 나머지 모든 일반 소비에 대해서 과세하니까 일반 소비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의 반대적인 개념은 개별적인 소비세, 특정한 물건의 소비에 대해서만 과세시키는, 뭐 예를 들면 뭐 부자들이 많이 쓸 것 같은 골프채, 뭐 외제차, 뭐 이런 것들만 과세하는 개별 소비세. 그 다음에 다단계 거래세. 부가세는 재화 또는 용역이 생산되거나 유통되는 제조, 도매, 소매 등 모든 단계의 자기 단계에서 부과되는 가치에 대해서 과세하는 다단계. 그러니까 제조 단계에서 과세하고, 도매 단계에서 과세하고, 소매 단계에서 과세하고. 그 다음에 간접세. 반대의 개념은 직접세. 납세자와 담세자가 서로 달라요. 납세자는 뭐야? 사업자가 세금을 내고, 부담하는 사람은 최종 소비자고, 그걸 간접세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물세. 반대 개념은 인세. 납세자의 인적사항을 고려해주는 세금이 인세. 소득세처럼 어, 부양가족이 있으면 빼주고 뭐 이런 거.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이게 물세고요. 그 다음에 소비형은 따로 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에요. 전단계가 뭐야? 매출의 전단계. 즉 매출세액에서 매출의 전단계인 매입세액을 빼주는 방식의 이게 부가세 납부하는 계산식이죠. 이게 전단계 세액공제법입니다. 그 다음에 신고납세제도, 납세 의무자가 신고를 하게 되면 납세 의무가 확정이 됩니다. 그 금액이 잘못되면 그 다음에 자기가 책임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얘기가 소비형 부가가치세인데 한 번만 들어보시면 되겠죠. 소비형 부가가치세를 채택한대요. 우리나라는 소비형. 종류가 국민총생산형, 두 번째가 국민 순생산형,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소비형. 여기 세 가지가 있네요. 부가가치의 범위를 뭘로 볼 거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양말 공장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다 써야 되겠다. 자, A라는 사업자로부터 면사를 사오고 B라는 사람이 양말을 만들어서 팔아요. 그럼 소비자에게 이제 팔겠죠, 이렇게. 그럼 이제 이 사람이 면사를 얼마 주고 사오냐면 사백만 원에 사오고, 요걸 보고 우리가 중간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말 기계를 동원해가지고 양말을 천만 원에 팔아요. 이게 이제 최종재라고 부르네요. 최종재 가치. 근데 양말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기계를 얼마 주고 사왔냐면 이백만 원 주고 사왔네요. 그럼 이제 이 기계의 감가상각비가 매년 뭐 정액법, 내용연수 오 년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일 때 이런 사람의 부가가치를 어디로 볼 거냐? 첫 번째 국민총생산형은 최종재 가치에서 뭘 빼냐면 중간재를 뺍니다. 중간재 매입액. 이게 부가가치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부가가치가 얼마야? 최종재 가치가 천만 원이잖아. 천만 원에서 중간재가 얼만데? 여기 면사 사왔죠? 사백만 원이야. 그러면 이 사람의 부가가치는 육백만 원입니다. 라고 보는 방식이 국민총생산형이에요. 그 다음에 국민순생산형은 최종재 가치에서 중간재 매입액 빼는 거 맞고요. 이걸 빼고 그 다음에 뭘 하나 더 빼주냐면 자본재, 여기 있죠? 기계장치. 자본재의 감가상각비만큼을 빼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 사람의 부가가치는 최종재 천만 원, 중간재 사백 원, 사백만 원 사왔죠. 그 다음에 이 자본재의 감가상각비만큼을 빼요. 사십. 그러면 이 사람의 부가가치는 오백육십만 원이다라고 보는 게 국민순생산형의 부가가치의 범위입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최종재 가치에서 중간재 매입액을 빼고 자본재의 감가상각비만을 빼주는 게 아니라 자본재 구입액 전부 다를 빼버립니다. 즉, 소비형 부가가치는 뭐냐면 부가가치라는 얘기는 자기가 소비세니까 소비할 수 있는 돈이 부가가치가 돼야 되지 않냐. 자, 이 사람 소비할 수 있는 돈이 얼마인가 봐요. 천만 원에 팔았죠. 사백만 원 사오느라고 썼죠. 지금 돈 육백만 원 남았죠. 근데 기계를 사오느라고 이백을 썼잖아. 그럼 결국은 이 사람이 소비할 수 있는 돈은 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그걸 부가가치로 봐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최종재 천만 원에서 중간재 사온 사백을 빼고 자본재 사오려고 돈 이백 썼으니까 내가 소비할 수 있는 돈은 사백만 원밖에 없잖아. 에? 그래서 이거를 부가가치로 보자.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자본재 구입액을 구입 즉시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투자가 촉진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사업하기 위해서 어떤 유형자산이나 시설장비를 투자하게 되면 매입한 즉시 빼주니까 예? 투자 촉진이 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보겠습니다. 부가세법상 영세율 적용에 해당하는 것이 모두 몇 개입니까? 영세율은 선박, 항공기, 외국 항행 용역, 수출하는 재화, 국외에서 제공하는 용역 맞고요. 복권과 공중전화는 면세입니다. 이거 세 개네요. 해설에 보시면 영세율 적용 대상 이렇게 나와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영세율을 적용하는 대상은 재화를 수출하는 거. 음, 잠깐만 봅시다. 그림으로 좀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한국이고 여기가 뭐 미국이다. 여기가 이렇게 중국이다. 이렇게. 자, 재화를 수출하는 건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이게 수출이죠. 이 영세율이다. 그런데 종류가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이렇게 반출하는 거, 이게 지금 직접 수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중개무역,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이라고 돼 있죠. 중개무역은 여기 중국에 있는 물건 사다가 이렇게 파는 거, 여기 있는 물건 사다가 이렇게 파는 거, 이것도 수출이에요. 이게 중개무역이야. 그 다음에 위탁 판매 수출, 여기 뭐 일본이라고 봅시다. 내 물건을 여기다 보내가지고 얘한테 팔아달라고 하는 거야. 이게 위탁 판매 수출이에요. 그 다음에 외국인도 수출, 쭉 여기 건설 현장에 가서 건설을 하고 여기서 쓰던 중장비를 여기서 이렇게 주고 오는 거. 이게 외국인도 수출. 그 다음에 위탁 가공무역 방식의 수출. 여기 제조업자한테 내 원재료 주고 자재 투입하고 뭐 기술력 주고 만들어서 여기서 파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예, 위탁 가공무역 방식의 수출입니다. 다 수출이죠. 그리고 이제 대가는 우리나라에서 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외국 구, 외, 용역의 국외 공급. 여기 나가서 해외에 가서 건설공사 해요. 어? 뭐 아파트 지어주고 도로 건설하고 이것도 영세율입니다. 외국 항행 용역. 선박 또는 항공기가 여기서 국내에서 국외로, 대한항공이 국외에서 국외로, 국외에서 국내로 이렇게 하는 외국 항행 용역도 영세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국내 소비인데 여기서 소비가 일어나는데 외화 획득을 장려하기 위해서 일정한 것들은 영세율로 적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고요. 문제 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 되는 용역의 공급. 자, 상가의 임대, 상가를 임대해 주는 것은 뭐 재화를 공급하는 게 아니니까 용역의 공급 맞습니다. 자, 건설 용역의 무상 공급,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하는 것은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관계에 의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것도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용역의 수입, 용역의 수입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과세 거래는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재화의 수입이죠. 용역의 수입은 없어요. 해설 잠깐 읽어봅시다. 자, 용역의 공급은 계약상 또는 법률상의 모든 원인에 의해서 역무를 제공하거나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시설물, 권리 등 재화를 사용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용역의 공급입니다. 그러니까 시설물이나 뭐 어디 내 요거 상가 써라, 그다음에 권리, 뭐 내 특허권 빌려주는 거, 이런 것이 용역의 공급입니다. 자, 산업상, 상업상 또는 과학상의 지식, 경험 또는 숙련에 관한 정보, 즉 노하우를 제공하는 거 용역의 공급으로 보겠다. 그 다음에 사업자가 대가를 받지 않고 타인에게 용역을 공급하는 것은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용역의 무상 공급은 공급으로 보지 않아요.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을 하면 재화의 무상 공급은 공급이에요. 용역, 용역, 예, 재화를 무상으로 공급하면 사람들이 장부에다 다 기록을 해요. 아, 내가 몇 개를 뭐 책을 증정해줬다 이렇게. 근데 용역을 무상으로 주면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원래는 과세시켜야 되겠는데 기록 자체를 안 하니까 확인이 불가능하니까 용역의 무상 공급은 과세하지 않는데, 다만 사업자가 특수관계인에게 사업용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해요. 이런 경우에는 과세시키겠다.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아버지가 빌딩주야. 내가 여기 밑에 뭐 카페를 하나 차렸어요. 그 아버지가 아들한테 월세 내라 삼백만 원 이렇게 하지는 않겠지. 그냥 용역의 제공이니까 공급으로 보지 않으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하고 좀 형평이 안 맞겠죠. 여기 똑같은 데서 이 사람은 월세 한 삼백만 원씩 내고 똑같은 커피 전문점을 하는데 여기는 아버지 잘 만나가지고 월세를 하나도 안, 안 줘도 돼. 예? 공급을 안 본대. 그럼 이 사람은 훨씬 더 장사하기가 유리하겠죠. 그래서 형평이 안 맞으니까 어, 부동산 임대 용역의 무상 공급만은 그것도 누구한테? 특수관계자한테. 특수관계자가 아닌 길 가는 사람한테 부동산을 왜 공짜로 빌려주겠어? 그럴 일이 거의 없겠죠. 그래서 과세로 본다. 나머지는 과세가 아니다. 그 다음에 고용관계에 따라서 근로를 제공하는 것은 용역의 공급이 아닙니다. 고용관계는 사업, 사업자가 돼야 되는데 과세를 시키려면 근로계약에 따라서 고용한 것은 사업자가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인적 독립이 없으니까. 그래서 공급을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가공계약에 의해서 공급은 다음과 같이 판정합니다. 자, 자기가 주요 자재를 전혀 부담하지 않고 상대방으로 받은 인도 받은 재화를 단순히 가공만 해줍니다.
그것, 이? 저 인형 몸, 인형 몸, 그 다음에 팔, 다리, 눈, 이걸 상대방으로 넘겨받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자재를 투입을 해요. 주요 자재의 전부, 예? 자재의 전, 전부 또는 일부를 투입해서 뭐 실 투자 사서 꿰매가지고 이렇게 건네줘요. 이거는 재화의 공급이에요. 그런데 받아가지고 제가 실도 주고 바늘도 주고 다 줘요. 그냥 꿰매만 달래. 그래서 꿰매만 줬어. 이렇게 주는 것은 용역의 공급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니은이 자기가 주요 자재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고 인도받은 재화를 가공해서 주면 이건 재화의 공급. 아무것도 부담하지 않으면 용역의 공급. 다만 건설업자의 경우에는 자재의 전부 일부를 부담하더라도 용역의 공급으로 보겠다. 원래 건설업도 어 내가 뭐 여기다 집 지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자재 사갖고 자재도 투입하고 인건비 투입하고 노동력 투입하죠. 그러니까 재화와 용역을 공, 공, 동시에 공급하는 사람이 되는데 주의 핵심은 노동력이라고 보고 이 건설업 자체는 재화의 공급이 아니라 용역의 공급인 사, 사업이에요. 근데 방금처럼 내가 자재를 투입했다, 투입하면 이런 일반적인 공급은 자재를 투입했다고? 그러면 재화의 공급인데 건설업의 경우에는 재화를 투입했다 하더라도 용역의 공급이다. 재화를 투입 안 하면 당연히 용역, 용역의 공급이죠. 응? 이해되셨죠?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